이 돌멩이 짜치는 돌멩이 이거 어떡해. 나 이 돌멩이 보고 나서 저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진짜 저거 어떡하지? 일단은 돌멩이 77 깎고 난 다음에 돌멩이에서 돌들을 다 쓸 수도 있어. 돌 깎는 운도 진짜 오져가지고. 제가 제 손으로 77돌 한 번도 깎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저 97 안 바라고 진짜 77만 해도 돼요. 저 77만 해도 돼요. 가보자. 선생님들 혹시 돌 좀 잘 깎는 분 있나요? 봐봐. 45 됐잖아. 이렇게 45가 되면은 이제 이 친구가 역배돌인지 정배돌인지 이런 거를 판단을 하라 그랬어. 이때가 정배돌인지 역배돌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좋은 순간이랬어. 일단 45를 감소 효과에다가 넣어보랬어. 붙었지? 그럼 얘는 그 뭐 무슨 돌멩이랬더라? 역배돌이랬나? 그런 거래. 일단 34니까, 아 35니까. 그리고 이게 티키타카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돌대다가 붙여봐. 붙었지? 티키타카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한 번 더 하고 의심을 하면서 45에다가 붙여! 떨어졌지? 그러면은 얘는 다시 붙을 거야. 봐봐. 봐봐. 붙을 거야. 붙을 거야. 이거를 이제 아드에다가, 아니야. 아드에다가 올려볼까? 아니야. 참아. 이피야. 돌대다가 붙여봐. 붙었지? <laughs> 이 새끼. 너는 오늘 잘 걸렸다. 45를 떨구는 거야. 이게 다시 티키타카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봐. 티키타카. 떨어졌지 얘들아. 자, 55를 다시 떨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일단 넣어봐. 이거는 떨어져도 되고 붙어도 돼. 그러나 붙으면 더 좋겠지? 붙여! 좋았어! 45를 반감했다가 누르려고 하는데 한 번 더 꼬아가지고 붙여봐. 겁나 멋있어! 돌대를 떨어뜨려도 된다는 생각을 하면서 35에다가 붙여봐. 떨어졌어. 괜찮아. 여기다가 이제 반감을 하나 더 붙여볼까? 반감했다가 좋았어. 이렇게 많이 올렸지. 아드 가자. 붙여! 좋았어. 가자. 가보자. 이피야. 해보자. 할 수 있어. 아드. 아니야. 괜찮아. 할 수 있어. 이피야. 한 번 더 해. 할 수 있어. 아, 아니야. 할 수 있어. 나 77돌 깎는 거예요, 선생님. 이리로 와서 당신도 이 순간을 즐겨요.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한 번만 더 대박 붙여주세요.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자, 진정해. 이피 진정해.
저 77돌 깎는 중입니다. 선생님들. 그 77돌을 97돌처럼 깎아라. 그런 말이 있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피가 도전! 777! 그리고 이게 45가 봐봐. 여기서 한 번 더 35를 떨굴 거야. 붙었지? 그럼 이제 티키타카가 끝난 거야. <laughs> 제 손으로요? 감히 이피를 무시해? 이피가 내 손으로 77돌 단 한 번도 안 깎아봤다고 무시를 해도 될 것 같아. 이게 65가 티키타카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봐. 꽃잎이 방송에선 뭐든지가 다 가능해. 65도 티키타카가 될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한 번 더 의심을 해. 이거는 붙을 65야. 65 붙어! 봤지? 얘들아 봤지? 이거 본 거야. 본 거야. 그리고 55를 붙여! 좋았어. 이러면 이제 티키타카가 끝난 거야. 45는 떨구겠지. 떨고! 아니야 왜 붙어! 아니야 할 수 있어. 이피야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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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5가 티키타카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좋았어. 겁나 멋있어. 겁나 멋있는 김꽃잎이야. 지금 세상에서 제일 멋있어. 봐봐. 떨궜지? 55. 잠깐만. 진정해. <laughs> 진정해. 아이씨. 잠깐만. 이미 진정해가 안 되잖아. 이피가 할 수 있어요. 이피는 할 수 있는 사람이다. 가자. 진정해. 진정해. 정신 차리라고. 나에게 정신 차리라고 떨군 거야. 왜냐면은 얘는 사멸이 아니잖아. 왜 기습돌을 깎아 갑자기. 돌멩이가 잘못한 게 아니야. 이거는 이피가 잘못한 거야. 왜냐면 이피가 잘못 깎았으니까. 돌멩이 깎는데 위치가 잘못됐네 참. 위치가 잘못됐어. 우리 돌멩이 저번에 깎을 때 파푸니카 가가지고 딱 깎았다. 글로나 짱 오랜만이야. <laughs> 뭐야 여기 왜 구경 왔어. <laughs> 요노로 갈까? 우리 요노로 가죠. 여기 지금 스택 빨아먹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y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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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n. 그리고 로맨틱 웨폰까지 옆에다가 같이 끼면은 충분히 겁나 멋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야. 나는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봐봐, 깎을 수 있다고 했잖아. 깎을 수 있는 사람. 나는 멋있는 사람이야. 할 수 있어.
만드는 건 넌센스.
좋았어. 괜찮아. 한 번밖에 기회가 없는데? 한 번밖에 기회가 없는데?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얘들아. 난 할 수 있어. 우리 모두 하나가 되자. 하나가 되어요. 좋았어. 가자. 할 수 있어. 아!
노래 꺼, 노래 꺼, 노래 꺼! 노래 꺼! 나는 진지한 사람이다. 진지하다. 나는 진지하다. 나는 할 수 있다. 좋았어. 여기까지 좋아. 할 수 있어. 55? 붙겠지? 45? 떨고 왜 붙어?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얘는 그러면은 역배돌인 거야. 생각을 해. 진정해. 세상에서 제일 진지하지 못한 사람이긴 하지만 진정해. 심각해지지 말라고 하잖아. 봐봐. 들었어? 얘들아. 심각해지지 말래. 불안감도 잊혀지면 곤란해. 곤란하다잖아. 좋아. 이런 브금으로 해보자. 이런 브금으로 해보자. 아무 생각 없이. 꺼져, 꺼져, 꺼져. 노래 꺼져. 65도 떨구는 저 돌멩이는 쓰레기 돌멩이야. 우리는 여기서 깨달은 거야. 원래는 깎으려고 했던 돌멩이를 깎자. 자, 브금 다시 시작해봐. 딴 따란 따단 딴 따란 따단 따란 따단 따단 딴 딴 따란 따단 딴 딴. 괜찮아. 여기서 한 번 더 떨궈. 아니야, 붙지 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됐다! 됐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해주신 선생님, 나 땀이 너무 많이 나. 아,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땀이 너무 많이 나요. 그래, 우리 심각해지지 말기로 했었는데 심각해서 그랬던 거야, 지금까지. <laughs> 그럴 수 있어. 감사합니다. 저 김꽃잎 드디어 제 손으로 77돌, 아니 87돌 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들이 응원해주셔서 저 김꽃잎 드디어 제 손으로 77돌 한번 깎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뒤져라 이 돌멩이 새끼들아. 띵당.